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성이 생일 축하합니다.
이거.
자, 이제 후 하고 촛불 꺼. 됐다. 휴. 축하해. 민성 이제 얘들아 고마워 해야지. 얘들아 고마워.
너.
생일 축하합니다. 촛불 다시 켜고. 촛불 다시 켜. 촛불. 자.
너무 울어.
촛불이 울어?
어.
괜찮아.
너무 울지 마.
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도. 아빠도 해.
아빠 바빠. 일로 와, 민성아. 우리끼리 하자. 다시 앉아요.
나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아직 노래 다 안 끝났는데? 합니다. 사랑하 축하합니다.
축.
됐다. 로미 생일? 알았어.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로미. Happy birthday to you. 더 세게. 됐다. 됐다.
너.
또? 알았어. 자, 촛불 다시 끼자. 자, 촛불 다시 껴요.
니타.
이번엔 누구 생일이야?
무미.
또? 이번엔 민성이 생일에.
아비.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dear 민성. To you. 와, 축하해. 축하해, 민성아. 축하해. 민성아, 친구들 고마워 해야지.
친구들 뭐. 또. 또.
또? 그래, 촛불 꽂아 이제. 자, 몇 번 더 할 거야?
두 개.
두 개 더 할 거야? 자, 이번에는 엄마 생일? 엄마 생일 할까? 엄마?
응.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럼 뭐야?
뜨겁다.
민성이가 해봐. 먼저 해봐. 어떻게 하는 건데?
영.
생일 축하합니다.
둘, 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 행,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에,
됐다.
또!
축하해. 친구들 고마워. 민성아 고마워.
친구들, 어,
어우.
에,
케이크야, 케이크. 잘 덮어놔야지.
여보,
촛불.
여보가 울어.
촛불이 울어?
응.
촛불 왜 우니?
여보, 오지 마.
촛불 울지 마라.
응.
자, 됐다. 촛불. 자, 생일 축하합니다.
뭐,
생일 축하합니다.
나, 이거,
사랑하는 로미.
이거, 주정이가 뚜다 뚜다 하는 거야.
그랬어? 쑥싹쑥싹 할 거야?
주정이 배 아파.
민성이 배 아파?
응.
왜? 엄마가 이렇게 문질문질 해줄까?
응.
일로 와. 그럼 엄마 문질문질 해줄게.
주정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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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야. 어디 어디 어디.
부들부들부들 할 거야? 뿌찌뿌찌뿌찌 할 거야? 뭐야? 로미
어디 파워.
생일 축하해.
해피 버스데이.
예! <laughs>
나나나나나.